또 등급이 틀려.
음.
아, 그것도 하나 찍어놔. 이것도 진짜 재밌는 거네.
아, 응? 어, 안에는 다 들어가 있고. 줄 서 있다가 갑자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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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큼 받아 먹고.
여기에 더 먹고 싶은 사람도 쿠키하고.
<laughs>
음.
그러니까 봐봐, 저기.
전혀 다른 사람이 돼 있을 거야. 예. 비타민, 그다음 무릎, 어? 또 한 개는 뭔지 모르겠다.
라이딩 뒤셀도르프로 이체로 이동합니다.
영보가 바로 옆에 물 파는 데 있는데 씨 우리가 그래.
여덟 시 구 분 뒤셀도르프 가는 이체. 잘 가. 라인강 자전거길 찾아 도르트문트 시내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섯 명이 출발하는 날인데 아침에 한 사람 타이어가 파스 나는 바람에 바로 오늘 저녁 숙, 숙소 본으로 갔고 우리만 일단 먼저 내려갑니다. 일요일이라서 수리가 안 되네요. 야, 또 똥 좀 잘 치네. 어? <laughs> 똥 좀 잘 치네. <laughs> 어, 이 다리 이름은 뭐지?
다리 이름은 라인강 다리.
<laughs> 라인강 자전거길에 들어왔습니다. 날씨는 굉장히 쌀쌀한데 달릴만 합니다. 그래도 다들 두툼한 옷을 입은 것 같은데 나만 반팔 반바지. 갈 때까지 한번 가봅시다. 왜 걸리나?
우리 좀 이제 한 시간 정도 탔으니까 좀 쉬다 가자.
그럽시다. 조용하고 어진 사람들만 살 것 같은 집이다.
땅도 이렇게 예쁘다.
어.
거기가 좀 예쁘거든.
여자들이 다 일을 하구나. 괜찮다, 이거는. 유채밭에 양귀비가 침입해서
이렇게 빨간색만 양귀비니까 얼마나 예쁘노? 야, 이거 안놈도 잘 막아 기계 막잖아.
뒤셀도르프 공장지대를 빠져나오니까 강변에, 한적한 강변에 자전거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숲속을 들어갔다가 강변 달리다가 차도를 달리다가 휴일이라 라이딩 하는 사람도 꽤 많아. 우와, 이 뭐야?
어휴, 야, 안되겠다. 안되겠다. 비가 와가지고 바닥에 물이 고여 있고 젖은 흙에 상당히 미끄러웠어요. 겨우 통과해 왔습니다. 아, 오른쪽 양귀비 밀밭에, 어, 밀밭에 양귀비다.
자, 맛있게 먹읍시다.
이거를 여기다 붓는 거 아니야? 아니면 이게 스프야?
부어, 부어 먹어야지 안 되겠나?
돈가스잖아.
오늘 저녁에는 학생. 야, 이거 하려고 안 한다 우리.
영상이가 이게.
돈가스, 슈니첼 점심 먹고 맥주 한잔하고 오후 일 시작합니다.
내가 달리고 싶다. 딱 그게 딱 그게.
연락 달려봐라. <laughs>
뭐, 뭐 속도를 빨리 낸다고 또 나.
아니야, 빨리 내라. 니 오늘 레일 조심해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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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자. 니 레일 조심해라.
아까도 아까도 그러고 말.
교통사고의 제일 번 전방주시 태만. 와, 이거 완전히 이제 강변이네. 아, 야, 길 없어?
거의 내려가나? 뭐야? 삼십구 킬로미터, 삼십삼 킬로미터인데 밥, 이십삼 킬로미터 밥 먹고.
딱 한 시간.
아니, 여러 나라 부, 일본도 있고, 일본.
오, 예.
이렇게 해도 되나 봐, 법이 막.
올라가면 맞는데, 이게 막아놓은 건데, 이게.
어디로 해놨니?
한국 같으면 내가 넘어가겠구만, 이게 지금. 예?
저기 뭐라고 적어놨겠네. 아, 이게 차, 아니, 똑같은 거리네. 차단했다는 이야기네.
그러니까 차단.
여기를 막아놓은 거 보면 다리를 폐쇄했나 봐.
근데 사람들이 다녔어.
막 갔어?
어.
한번 올라갔다 볼까?
어.
무슨 인명사고지? 얘도 완전 막았다가 또 떼. 잘 뚫렸네.
다 뚫어놨다니까. 사람들이 막아놓은 거 다 뚫은 것 같아.
이런 거 보고, 어?
예, 지금 마산, 아니, 마산 사람들이 많이 사나.
눈 감아준다 하는 거야.
마산.
쾰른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기 전 교량 폐쇄로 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철망이 뚫린 거 보고 그냥 들어왔습니다. 이야, 멋지다. 여기 길. 으아. 야, 가을에 노란잎 떨어질 때 달리면은 우리 지난번 춘천 은행잎하고 똑같겠다.
야, 여기 사진 찍어놔야 되겠는데. 그래야지 요리 안전한 길을 달리고.
세워라, 세워라,
한 찍고 갈까?
세워라.
어. 바빠가 찍고 가.
왜?
어, 뒤에서 뭔가 다쳤다는 게?
누가 다쳤어?
살린다고 잡지 마, 섰는데 그게 어,
어, 맞네. 그 다리처럼 끄떡끄떡 들었다 놨다 하는 다리가 있는데.
어. 여기 이 강도 라인강이가 지류가 그냥 어, 다른 강이가 별도의 강이가. 우리 본까지도 라인강 따라가는 거 아이가?
어?
본까지.
라인강 따라가는 거야.
어. 어?
여기는 거의 없어.
우리 한강처럼 그런 게 없어?
어.
아, 지금 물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이제 풀.
오늘 최고의 고개다, 씨.
어. 와. 그때가 이런 고개는 없었다. 아이유인가?
이선이다, 이선이.
상당 고개야.
산다냐, 이거는 완전 그냥 올라가 버린 거다.
아이고, 내가 이제
되지.
십 킬로미터 남았네.
천천히. 아이고, 지랄아.